손서방한테는 자동차를 줄 거고, 그러면 정윤이도 손서방도 우리 성재 편이 될 거야.
서윤이 누나는 다시 대학으로.
유상증자의 재건축에 손에 묻힌 검정이 너무 많아. 그 손으로 어떻게 백묵을 만지겠니? 손서방한테 자동차 넘길 때 서윤이 탈법 자료도 같이 넘길 거야. 몇 년은 안에서 책도 보고 좋아하는 공부도 하고. 답답하면 승마나 하고 오렴.
승마도 자전거도 서윤이 누나가 가르쳐줬어, 엄마. 나 운동신경 꽝인데 일곱 살 때 자전거도 일주일 넘게 서윤이 누나가 뒤를 잡아준 덕분에.
좋은 누나지. 설거지는 자기가 하고 상은 네 앞에 차려주지 않니. 우리 성재 공부 마칠 때까지 그룹은 엄마가 품고 있을게. 이름부터 바꿀 거야. 성진그룹, 청마그룹으로. 너희 아버지가 유치환의 시를 좋아하셨다. 깃발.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. 성재야, 이 애미 그렇게 살아왔다. 지난 이십몇 년 최동성, 그 인간 비명소리 한번 듣고 싶어서 품에 안길 때도 약을 다릴 때도 이마에 땀을 닦아줄 때도 이 애미는 그렇게 살았다. 소리 없는 아우성. 이제 소리를 내야지 우리도. 두 사람한테 작별 인사를 하렴. 내일 가족회의에 엄마가 유상증자 죽음을 납입하게 되면 알게 되겠지. 내가 누군지, 우리 성재가 누군지. 오늘 밤 마지막으로 불러주렴. 아버지, 누나라고. 내일 오후엔 성재야, 네 손에 성진그룹을 쥐고 최동성의 비명소리를 들으면서 우린 이 집을 떠나게 될 거야.
기관 투자자 세 군데 엔젤로 확보했어. 유상증자 마치고 우리 쪽 지분 합치면 유상증자 마감이 내일 아침 열 시. 그 시간에 형이 성진그룹 회장이 될 거야.
민재 오빤 부회장이 될 거고.
서윤이 쪽 임원들 정리할 때까진 형 옆에서 도와야지.
내일 아침 열 시에 가족회의 한답니다. 저하고 이 사람 주식이 처제 편을 들어줬으면 하겠죠.
야, 야, 손서방. 그건 자동차 받는 걸로 나하고 얘기가 끝난.
형님, 저 어제 한숨도 못 잤습니다. 장인어른 저한테 친아버지 같은 분입니다. 그런 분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 마음에 걸려서.
백화점 자동차에 정유까지 묶어서 계열 분리해주지. 그렇게 하자, 형. 우리 손서방 오늘 밤에 푹 잘 수 있게.
한 달 안에 성진그룹 계열사 열 개가 우리 손에 들어옵니다.
태주야, 성진그룹이 어릴 때 땅 따먹기 하던 운동장도 아니고.
판이 너무 크다. 넌 아직 어려. 충고하자.
다음에 하세요. All or nothing. 분양계약금 천억 원 풀베팅했습니다. 실패하면 횡령, 공금 유용, 사기. 아이고, 지금이 천구백구십사 년. 나한테 이십 세기는 없어질 건데. 미안합니다. 지금은 같이 못 웃겠네요. <laughs> 나중에 같이 웃읍시다. 성진그룹 계열사 열 개 먹고 나서.
태주야, 성진그룹 집안 싸움이야. 그놈들 회사가 우리 손에 손쉽게 들어올 리가.
그놈들도 훔친 겁니다. 마흔두 개 계열사 중에서 최동성 회장이 세운 건 네 개뿐입니다. 나머진 그놈들도 줄 돈 안 주고 기술 빼돌리고 자금 압박하고 그렇게 해서 훔친 겁니다. 우리도 훔칩시다. 그놈들 거.